대림절은 초림의 자리에 서서 재림을 기다리는 시간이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광희 목사라고 합니다. 유튜브 예배에 관한 아무 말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팟캐스트 모두의 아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기독교 언론에 예배에 관한 글을 쓰고 있고요. 현재 예배학으로 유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교회력은 예수님의 생애를 가지고 1년에 반복되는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림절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대림절은 그리스도교 교회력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림절부터 교회력은 새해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시간은 아직 12월이지만 교회는 이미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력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보다 한 살, 한 달 빨리 먹는다. <laughs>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이 대림절이 갖고 있는 의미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시간이죠. 그리고 이 시간의 구성으로는 성탄절을 앞둔 4주간의 절기를 대림절로 지킵니다. 이 절기에는 절기의 특정한 색깔을 쓰는데 이 대림절에는 보라색을 쓰면서 보라색으로 이제 교회도 꾸미고 집례자의 예복도 보라색으로 좀 맞추기도 하고 뭐 그런 어떤 시각적인 변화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대림절, 성탄절을 앞둔 4주간의 절기를 보통 교회에서는 어떻게 보내냐면 성탄 전야 행사하느라 엄청 바쁘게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한 11월쯤 되면 아, 이번 성탄절 행사 뭐 하지? 하고 전도사님들 엄청 고민하신단 말이에요. 아, 난타는 작년에 했는데 막 생각도 하고, 아, 스킷 드라마 다 했는데 하면서 막 하고, 막 새로운 거 막 다른 전도사님들한테 배워와서 막 교회에 막 훈련하고 엄청 바쁘게 보낸단 말이죠. 그리고 또 내년 새해를 준비하는 과정도 있고, 그리고 겨울 수련회를 준비하고 여러 막 일정들이 막 모여서 대림절을 굉장히 분주하게 보냅니다. 그런데 이 대림절은 그냥 단지 성탄 행사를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성탄절 자체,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 자체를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 성탄을 기다린다? 이거 조금 뭔가 부조화가 생기잖아요. 왜냐하면 성탄은 2000년 전에 일어난 일인데 2000년 전에 일어난 일을 기다리는 시간을 갖는다? 그거 좀 시간의 타임라인에 안 맞잖아요. 이 과거에 일어난 일을 기다린다 했을 때 이 대림절이 우리를 이끌고 가는 과거는 이 성경에 나타나 있는 이스라엘이 간절히 기다리던 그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이 애타게 기다리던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이 간절히 갈망하던 새로운 세상의 그 기다림의 자리로 우리가 뛰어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대림절을 지나가 보면 여태까지 하나님 나라, 새로운 세상, 이런 것들을 꿈꿔왔던, 그리스도를 기다려왔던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갈망들을 등장시켜줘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보면서 뭐 2000년 전에 저랬겠네, 뭐 몇천 년 전에 저랬겠네 라고 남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사람들의 기다림의 내용이 뭔지 실제로 들어가서 그들이 꿈꾸고 그들이 갈망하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들여본다면 그게 그냥 단순히 2000년 전에 끝난 일로 머물지 않고 오늘 우리가 그 사람들처럼 간절히 기다리고 갈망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고 우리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만들거든요. 그 사람들은 왜 그토록 그리스도를 기다렸을까 하는 기다림을 진득하게 물어본다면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현실에서 요청되는 새로운 세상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왜 그리스도는 오셔야 되는가 하는 물음을 우리에게 던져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이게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일을 그냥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오늘의 고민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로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게 되냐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질 새로운 세상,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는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기다리게 되는 거죠. 대림절은 초림의 자리에 서서 재림을 기다리는 시간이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림이란, 대림이란 오늘 우리의 세상에 대한 불만족이 포함되는 겁니다. 이대로는 뭔가 안 된다는 거죠. 이 불의한 세상, 이 기울어진 세상, 이 폭력적인 세상, 이 죄로 물든 세상이 영원하지 않고 이것을 종식할 그리스도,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올 것이다 라는 갈망과 믿음이 우리 속에서 자라나게 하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기다림은 수동적인 기다림으로 끝날 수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 언젠가 오시겠지, 오시겠지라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는 세상에 맞춰서, 다가올 그리스도에 맞춰서 우리를 다듬고 정돈하고 또 준비하는 그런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기다림의 자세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그냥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게 입 벌리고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올 그분을 향해서 우리도 동시에 나아가는 시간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림절은 12월에 시작합니다. 주로요. 뭐 요번 올해 같이 11월 말에 시작하는 경우도 더러 있긴 하지만 주로 12월에 시작을 하죠. 12월은 세상의 시간으로는 끝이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교 교회의 시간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시간의 끝과 그리스도의 시간의 시작이 만나는 그런 교차 지점에서 우리가 서 있는 것인데, 저는 이것이 아주 의미 있다고 봅니다. 끝과 시작이 만나는 것. 옛 세상의 끝에서 새롭게 시작될 영원한 시간에 대한 기다림을 채우는 것이 대림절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대림절에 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대림절.